안녕하세요. 트로트 스타들의 소식을 함께하고 있는 효정티비입니다. 십일일 화요일 밤 아홉 시 사십 분에 방영이 된 엠비엔 현역가왕 투 십일 회가 방송이 되었습니다. 중, 결승으로 가는 마지막 관문인 준결승전 막장전이 펼쳐졌습니다. 막장전에서 우리 박서진 가수님은 태진아의 가버린 사랑으로 열창을 했는데요.
레퍼토리를 어떤 노래를 선택하냐에 따라서 그 가수의 가지고 있는 모든 걸 다 볼 수 있게 됐는데, 다른 노래는 우리 서진 군의 어떤 이런 가창력을 그렇게 크게 느껴보지를 못했어요. 근데 이 노래는 너무너무 잘 소화하고 목소리와 감성과 너무 너무 잘 어울려요. 그리고 가장 인상적이었던 것은 끝에 확 지를 것 같은데 그냥 속삭이는 소리로 차자 이렇게 할 때가 오히려 지르는 것보다도 훨씬 강하게 느끼는 그것을 잘 선택하셨어요.
자, 뭐가 단 점수 먼저 공개하겠습니다. 박서진의 점수 보여주세요. 이 라운드 가자! 오백육십팔 점이요. 팔 위는 오!
뭐야, 공동 칠 위야.
공동 칠 위야, 공동 칠 위. 자, 팔 위 없고 공동 칠 위입니다. 박서진, 김수찬.
준결승전 일 라운드에서 십삼 위를 마감하며 방출 육 위까지 몰렸었는데요. 일 라운드 끝난 이후 심란한 모습을 보이며 깊은 고민에 빠진 모습이 포착이 되기도 했는데요. 다시 무대에 대한 간절함을 깨닫고 이 라운드 무대에서는 혼신의 힘을 다해서 노래에 집중을 했죠. 초조와 긴장에 손에 땀을 쥐기도 했지만요. 아련하고 절절한 감정으로 호소력이 돋보인 무대를 만들어내었습니다. 무대에 푹 빠진 연예인 마스탄과 관객 평가단은요, 무대가 끝난 뒤 기립하며 찬사를 보냈습니다. 박서진 가수님은 연예인 판정단 오백육십팔 점을 획득하면서 공동 삼 위로 이 라운드를 마감을 했는데요. 장구 퍼포먼스에 가려져 있던 가창력을 다시 인정받으며 장구의 신에서 노래의 신으로 거듭나는 순간이었습니다.
엄청난 순위 뒤집기도 잠시 일 라운드 총점과 국민투표 총합을 합친 중간투표에서 구 위를 기록했는데요. 또 대국민 응원투표 점수를 합해서 최종 칠 위로 결승을 진출하게 되었습니다. 준결승전 일 라운드 십삼 위에서 구 위를 거쳐 최종 칠 위에 등극하며 한편의 드라마를 만들어낸 우리 박서진 가수님인데요. 결승전에서 멋진 무대로 꼭 우승하시길 바라고 또 열심히 응원하겠습니다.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